OTA OT 중.
OT에 OT. OT 시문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T 파이팅.
화이팅입니다. OTT T T.
TTTT.
글로벌 라운지.
왜 저렇게 바꿨어?
그게. 저희는 닭 한 마리를 먹으러 갑니다.
하나도 안 보여. 너무 어두운데?
저 머리 잘랐어요. 저도요. 아. 곧 리허설을 하러 갑니다. 근데 내가
이따 곧 리허설 3시?
3시 반?
3시 반?
화이팅! 내일이 OT입니다.
3일, 3일.
3일.
수요일에 끝나요.
맞아요.
이거 이제 끝나면?
전 해방이에요.
언니랑 이제 마지막이야.
나 놀러 갈게.
응.
응. 2층입니다. 난간에 기대지 <laughs> 붙이러 왔어요.
난간에 기대지 마세요.
어디 붙여야 되지?
우리 가운데 두 개 붙이고 양 끝에 하나씩 붙이면 될 것 같아.
그래, 그래. 그럼 여기서부터 붙이자. 난간이 매우 낮아요.
이쪽?
매우 위험합니다.
이렇게 붙여야 되나?
그래야 할 듯?
어떻게 좀 애매하다 붙이고.
사진이.
불러봐.
이 사진! 뭐야, 대답만 해. 쳐다보진 않고.
어디서 부른지 나는 거야.
그니까.
마지막에 핵심이.
언니 VLOG 찍어?
안녕.
안 보이잖아요.
어. 아, 미안, 미안, 미안.
나 너무 나 그럴 힘조차 없어.
지금은 리허설 시작 전입니다.
뭐야?
어, 보인다.
오.
내 VLOG에 나오지 않을래?
안 나올래.
아, 모자이크 해줘. 응.
여기도 이제
감기 걸리신 서진 씨.
에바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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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네.
어머머머머머머.
에 뭐.
아, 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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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찐이다 찐이다.
채연 언니다 채연 언니다.
김채연이다. 유희왕이다 유희왕이다.
내리겠다 그러면. 신기. 신기한 조명의 세계. 저희는 오늘 성신여대를 탐방하러 왔습니다.
와, 저희 이번에 성신여대 입학했어요.
건재하며?
어떻게 기대돼요?
문이 잠겨 있는데 수빈이가 뚫고 가는 방법을 안다고 해서 이 앞에 서 있습니다. 이 문을 뚫고 간대요. 더 자세한 방법은 공개할 수 없으므로 여기서 끊겠습니다. 오티 아침.
자, 자, 네. 1부 총괄 가은이 그리고 점심 총괄 채연이지. 근데 둘은
신입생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어느덧 졸업학년이 된 제가 성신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매우 영광입니다.
고개를 돌리면 그대 미소. 신입생 여러분의 행복한 학교 생활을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바닥에, 아, 바닥은 아니고 소파에 누워 있습니다. 여기는,
프리한
여기는 소강당. 너무 힘들어요. 살려주세요. 생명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맛없어.
맛있어. 맛있어. 다시 객석 가는 중.
말 잘 듣는. 언니 혼자 갈 뻔했는데 나 덕분에 둘이 가.
맞아, 최고야.
아무도 안 가죠.
<laughs> 너무해, 다들. 나도 힘든데.
이거 언제 올라가?
한 내년? 몰라.
내가 오기 전까지 올려.
알았어.
내 안에까지 내 모든 가치
관심 있는 곡선.
그니까. 이 1일차, 2일차 내 희망사항을 말했어. 1일차 끝.
1일차 한 병째.
1일차. 2일차는 2일차.
1차.
3일차, 3일차. 퇴근.
퇴근.
퇴근. 퇴근.
너 영상 찍지 않았어? 1일차.
2일차.
인간 미커.
맛있겠다.
아, 나 점심 먹으려고 김밥 안 먹었었던 건데.
너 하나 가져가.
너였으면 어땠을 것 같아?
오. 어, 초점이 안 맞아. 우, 오, 야. <laughs> 일부러 한 거야?
아니, 아니, 웃겨서. 지금 진짜 재밌다?
응.
나 그런 거 갤러리에 개 많음.
그래?
나 특히 고등학교 시절.
나 어제 레전드 각성썰.
뭐야?
그 뭐지? 5시 반에 일어나서 6시에 등교해서 8시에 집합하고.
FP 스티커입니다.
공모전 하자, 이거. 희성빈 닮은 거.
헐, 나 저도 껴주세요. 제발요 가져도 돼? 아싸.
헐, 나도 껴줘, 나도 껴줘.
2일차 점심.
야, 나 찍어야지. 원래 맛있는 거 나니까. 이거 VLOG 찍어?
응, 맛있어?
어머 저 의자 뭐야? 저 저
어디, 어디?
그니까.
야, 저거 있는 지 한참 됐어.
저 컬러풀한 컬러풀한 의자 뭐야 저거?
그니까 저거 개웃겨. 너 웅캠런데 왜 몰라?
그니까 저거 있는지 한참 됐어.
아니 안 봤지.
아, 우리 잘한 거.
그래서 이렇게 선정되신 세 분은 2부 종료 후 퇴장하실 때 소강당 앞에 있는 테이블에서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말씀하시고 퍼즐을 받아가시면 됩니다.
버리고 온 거야? 아, 웃겨. 입간판만 덩그러니.
너만 개웃겨.
현란한 손목 스냅.
야, 초코 개 많이 들어있어.
진짜? 어, 너 초코 싫어.
대박.
너 다 먹어.
어? 야, 너 속으로 먹어. 나 싫어.
아, 그래.
초코 근데 여기도 초코 다 있잖아.
<laughs> 저런 초코로 가득 찬 건 싫어.
짠.
와.
대박.
휴식 타임.
왜 이렇게 잘해?
빵 타임.
하나, 둘, 셋. 네, 우리 수령이 엄청 열심히 와주고 있습니다.
2일차.
1차. 1차.
2일차.
2일차.
힘들어요.
저 하루 종일 서 있었어요.
2일차.
아, VLOG 찍자는 거였어?
저도요. 응.
아.
네.
넵! 안녕.
2일차 끝 아님.
어, 아직 중임. 이, ING.
중. 2일차. 아니야, 너 아직, 너 너무 발랄해.
아 진짜?
어, 알았어. 우울해야 돼.
하나, 둘.
2일차.
저기 수요시장 보여?
그니까.
저거 일부러 그래놓은 거잖아.
아, 진짜로?
어.
에? 거짓말하지 마.
아, 일부러 저래놓은 거야.
시루아.
이게 뭐야?
가자, 가자. 안녕히 계세요. 내일 봅시다, 다들.
아 그냥 도시락으로 주고 싶어.
적혀 있는 거 아니야? 어, 도시락, 도시락 나이스.
그니까. 맛있으신가요?
응?
맛있으신가요?
응?
응?
그냥 그래요.
내가 말하는 거 아니겠지?
그냥 그래요? 맛있으세요?
아니, 도시락 나이스는 괜찮은데.
갔다 와. 나눠 먹을래? 조그만한 거?
아니, 언, 아, 오늘 진짜 점심, 점심 너무 긴장돼.
아.
오늘 300명 어떻게 올려보냐? 아, 진짜.
아, 진짜 일어난 사람 같아. 마지막 날 소감이 어떠신가요?
실감이 안 나.
아, 실, 감, 이, 안나.
뭐야?
그 어제 에타의 후기 봤어? 어제 에타에 진짜 긴 후기 하나 올랐다?
어, 맞아.
청룡이랑 컴공 먼저 하고 그거에 맞춰서 창융합을 붙이면 될 것 같아.
청룡.
대강당 좌석표 붙이는 중.
지금 바생공은 안 했지?
다 성공했어.
지금 하고 있어?
어.
그럼 청룡 먼저.
관람하실 준비하고 계세요? 진짜요? 제가 움파룸파 쳐드릴게요. <laughs> 그니까. 약간 너 닮았어.
응, 일부러 언니가 안경 씌워줬대.
응. 품에 하트를 안고 있네.
응.
됐다, 이거 다 버리고. 응.
3일차. 어, 정빈아, 우리 그거 해야 돼.
아 싫어. 움파룸파 챌린지 찍으려고 하잖아.
아니? <laughs> 3일차.
아 나 그건 해야 돼. 그리고 거기서 지금 하게?
어.
3일차.
3일차.
우리가 끝난다. 개 힘들어.
3일차. 너무 힘들어. 시작도 안 했는데 힘들어.
이랬는데 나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 그러면? 언니 유튜브에?
응. 응.
뽀삐 뽀삐. 뽀삐 뽀삐 뽀삐. 찍을 거면 제대로 찍어줘.
알았어. 시, 시, 시작. 너가 불러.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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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바보. 어떻게 찍혔어? 아니 찍힌 걸 보여달라고. 날 찍지 말고.
아, 오케이.
아, 소통대사.
네, 소통회사예요. 교육진로국. 음, 여기다 붙여야지.
계속 붙이고 있어주면 안 돼요? 끝날 때까지.
야, 나 여기 왜 다 노란색이야?
컬러 맞췄어.
미쳤다.
아, 나 볼에 약간 따닥으로 붙이고 싶은데. 현민주 해야지.
어, 이거 내 거잖아. 왜 여기 있지? 아까 내가 버리고 갔나?
눈산 이렇게 하는 게 트렌드.
장난들!
교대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야 이거 여기 한 명은 지켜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여기 다- 여기 배정받은 친구 몇 명이라 그랬지?
그 검색 아무도 안 할 것 같은데?
유료.
오늘 밥은 김치 삼겹입니다. 다 빨개 근데.
그니까.
마지막 점심은 어떠셨나요?
맛있었어요.
처음이지 않으셨나요?
맞아요.
처음이자 마지막 점심 맛있었나요?
네, 근데 삼겹살인데 삼겹살이 아니어서 실망했어요.
다행. 네. 아, 그래요?
어떻게 구라를 칠 수가 있죠?
아쉽네요.
신입생을 대상으로 삼겹살이라고 기대한 학생들은 어떡하죠?
그니까 말이에요. 삼겹살 한 100개 중에 한 개는 있지 않았을까요? 그거 걸린 사람이 당첨된 거겠네요.
네, lucky lucky.
럭키 걸.
Lucky lucky.
앞으로 학교 생활이 아주 아주 순탄하겠구만요.
네네네.
<laughs> 안녕.
네네. 안녕. 엥?
<laughs> 마지막 날 인솔 시작해요. 안녕. 인솔이 제일 힘들었습니다. 점심 인솔. 여기가 곧 사람으로 꽉 차게 될 거예요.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혁신과 기술의 혁명을 연결하여 세상 모든 변화의 길을 넓히고.
안녕. <laughs> 배경이는 어 윤희야 인사해줘. <laughs> 고생했어.
이제 신입생 친구들을 위해 오티기획단이 두 달간 열심히 준비한 OT가 정말 다 끝난 건가요? 너무 아쉬운데 수령이도 아쉽죠? 네, 그치만 앞으로 행복한 성신 학교 생활이 또 남아 있으니 여러분 아쉬워하지 마시고 오늘 집 조심히 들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어느덧 크리스탈 피스를 진짜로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네, 오늘 이 2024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Crystal-piece는 12명의 오티기획단이 약 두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신입생 수정이분들을 위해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네, 맞습니다. 신입생 수정이분들이 처음 성신여자대학교를 경험하는 자리인 만큼 자랑스러운
어, 어둡게 해야 돼.
하나, 둘, 3일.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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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응.
하나, 둘.
3일차.
근데 우리 3일차 끝나서 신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그래.
버전도 하나 더 찍자.
하나, 둘, 셋. 3일차! 고기가 1인분 올라왔어요. 진짜 슬프게 해야 돼. 하나, 둘, 셋. 3일차. 1일차 끝. 1일차.
2일차.
1차.
2일차. 2일차.
1차. 1차.
2일차. 2일차. 2일차.
3일차.
3일차. 3일차. 3일차. 1일차.